의료 대란 사태가 8개월째입니다. 이제 응급실 뺑뺑이를 넘어서 중환자실 뺑뺑이가 시작됐다고도 합니다. 의료 시스템 전반이 정상적 작동이 불가능한 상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비수도권을 중심으로 수술 대기 기간이 길어지고 있고 공중보건의가 없는 보건지소도 전체 절반에 육박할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정부가 발벗고 나서야 합니다. 만 5세 초등학교 입학 같은 의대교육 기간 단축 이런 엉터리 대책으로 현장의 불신과 혼란을 부채질할 때가 아닙니다. 의료진의 현장 복귀를 위해서라면 어떤 의제도 논의할 수 있다는 열린 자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화를 하는데 대화 주제를 왜 제한을 합니까? 국민이 살고 죽는 문제입니다. 조속히 여야 의정 협상 테이블이 가동되도록 정부와 의료계 모두 책임있는 결단을 내려주기를 바랍니다.